오랜만에 카메라 드니까 재밌는데?
야, 그거 모시고 바람도 산산하게 불고 참 좋네, 날씨가.
오늘 날씨 딱 좋은데?
우리 제이잖아.
우리
우리 제이잖아. 근데 계획대로 한 거 하나도 없지 않아, 거의?
아니야, 뭐 크게 있지. 큰 것들은 다 했잖아. 우리의 소중한 여행 시간을 웨이팅하는데 쓸 수 없다.
야, 여기 뭐 있다.
여기야. 어디요?
아침에 찾은
급하게 찾은. 엄마 피부 진짜 좋아 보인다 지금.
그래? 조명빨 아니야?
여기 사진이 있어.
지랄을 한다.
엄마가 찍어준다 했잖아.
음식도 없는데
뭐 좀 없네?
맛있는 거.
그지? 그러게.
맛없으면 안 되는 가격 아니야?
어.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을까?
진짜 크다. 약간 새우 안 랍스타 살 먹는 느낌이야.
근데 밥이 엄청 맛있고 이런지 모르겠어.
응.
응.
밥이 찹다.
솔직히 대단히 존맛 이건 아닌데? 응. 근데 요새 워낙 한국도 초밥 잘해서 그지? 우리 버스 다른 곳으로 가는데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네. <laughs>
아이고 내려.
방향만 맞으면 됐지.
야, 아이고 내리면 되지.
잘 가고 있잖아. 남는 게 싫어하냐?
우리 뭐 비행기 타야 되는 것도 아닌데 뭐.
다리도 올라가 보네.
오, 좋은데?
긍정적이야.
절로 쳐버리는 거야.
이게 이 동그라미가 정류장인데 지금 이 사이에 없잖아, 정거장이.
응. 아,
그러니까 더 빠른 길을 선택해서 오는 거라고.
으로 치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는 아마 그 다음 역이 여기일 거고 우리는 여기서 내리면 된다.
이거 오니까 낫네.
나 진짜 바람에 넘어갔다니까?
우와, 와, 진짜.
아!
그럼 이것도 치고 가라.
와, 야, 심지어 아름아 번역이 다 되게 잘 되어 있는데? 어떻게 참치 3종에 1,000 얼마밖에 안 하지? 아까 거기는
쩐다. 개 비쌌는데.
와, 밥 적게 해서 우리는 약간
적게 할 수 있네. 많이 먹자.
아, 다 지킴이 집 앞으로 오는 거야?
응. 신기하다.
오, 엄마 저게 어떻게 되지? 우와, 우와, 우와. 오, 너무 재밌다.
와, 퀄리티 쩌는데?
우와.
This for accounting.
오케이.
아, 카운팅 여기다가 이렇게.
예.
아,
나 이 초밥 마음에 든다.
괜찮네. 어머니 마음에 드십니까?
근데 아까 그 집은 살짝 아쉬움이 있었거든.
응.
응, 응, 응.
크게 찍어줘.
근데 참치 쪽이 되게 때깔이 좋네.
음. 어. 그래서 얼마?
우리 12피스요? 아, 12접시요? 야, 아까 전에
아까 두 개 먹은 거 정도.
알아서 하는 거야. 하다 보면 잘 될걸? 그러면 이게 감자 샐러드고 이게 야채 샐러드. 와, 이게 아르마 6,000원 돈이야.
불고기 반찬을 주는데 고깃집은.
그니까. 여기 있는 거 솔직히 다 주지.
다 주지.
어.
짠. 이번
야, 근 몇 년 중에 맥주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 지금.
모츠나베 2인분
그래, 우리 현지 모츠나베는 처음이잖아.
자,
잔잔바리 전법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엄마,
없나 보지?
짝.
그래서 대창을 먹을 자신이 없더니.
모츠나베에서 모츠를 안 먹는. 네?
야들야들하네. 괜찮네? 괜찮아. 이 지금 가만있어 봐. 요건 안
아는 맛, 아는 맛.
당연한.
나는 처음 먹어본 맛이다.
근데 국물을 너무 맛보고 싶다.
어떻게 먹어봐야 될까?
국자로 먹어.
오이시쿠나, 오이시쿠나.
더 크게 해야지.
뭐해? 뭐해? 끼용. 엄마 같이 해줘야 돼.
뻗어서 이자.
뭐해? 뭐해?
뭐해?
어휴, 국물 흘렸다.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아, 뭐해?
뭐해? 끼용.
왜니?
그냥 멀쩡하다.
그냥 뻗잖아? 가볼까? 아, 그니까 배경까지.
아, 미리 설정하는 건가 봐.
어디 가야 되냐고.
그냥 카메라.
어쩌라고.
아이, 너무 이상해, 집이다야. 사람이 아니다.
아니, 얼굴이 절반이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사람 얼굴하고 몸하고 따로 노는데? 너무했다.
아니, 바빠. 오늘도 완전 꽉 찼어.
유후인 기차를 탔습니다.
2시간 동안 갑니다. 이렇게 하자고. 고등어 봉초밥.
따라란, 영란.
웃지 마라.
야, 이렇게 먹으면 살은 안 찌겠다. 배가 부르겠어, 이거 먹고?
메뉴가 긴 줄은 모른다.
약간 엄마 김을 위에 한 거 같아.
야, 뽕도 엄청 맛있다.
디저트 2차전.
디저트. 이 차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 듯.
야, 이 정도면 우리 그냥 식당 온 거 아니야?
식당 칸이야. 움직이는 식당.
누가 먹었어, 내 거.
너 아닐까?
원래 그랬어, 너도?
진짜 근데 너무 양이 작다.
너도 이랬어?
여러분, 살찐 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런 료칸은 한번 해볼 법하다.
그니까.
일본을 지금 나도 한 7번째는 온 거 같은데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이런 거를.